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영적으로 힘차게 살고 싶죠? 맨날 마귀에게 눌리고, 질병에 눌리고, 감정에 눌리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영적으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마귀를 쫓아내는 능력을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마귀를 쫓아내는 비결은 어떤 것인가? 우리가 마귀를 쫓아냈을 때요, 저도 귀신을 쫓아내고 사탄의 영과 싸울 때 막 갑자기 두려움이 있을 때가 있어요. 두려움이 있고 이게 나를 공격할 때 막 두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에 하나님 앞에 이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힘 있는 믿음 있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와 일할 수 있는 그 성령님께서 함께할 것을 아주 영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확신 갖고 명령할 때, 사탄을 명령할 때 귀신이 일곱 길로 떠나가고 사탄의 영이 떠나가거든요. 순식간에 신앙 신경 쓰지 않고 영적으로 내가 기도 신경 쓰지 않고 영역이 떨어졌다든가 말씀이 약해졌다든가 기도가 약해졌으면은 이게 여기서 그 귀신을 내쫓을 때에 아마 힘이 안 나가요. 힘이 안 나가고 아마 중간에서 싸워서 내가 아마 이길 건지 질 건지 내가 아마 알아요. 영적으로. 귀신 쫓을 때 알아요. 그래서 귀신도 아마 지를 쫓을 수 있는 영권인지 능력 있는지 없는지 마귀도 알아요. 그래서 저도 그 전에 이제 사명 초기에 목사님들이 이제 그 시험을 해봤는데요. 귀신 들린 자 놓고서는 이제 귀신을 쫓는데요. 시험을 했어요. 근데 저 차례가 왔는데 딴 사람들은 딱 가면은 못하겠다고 아마 뒤로 물러서요. 귀신 들린 사람한테 물러서 겁이 나는 거야. 귀신이 자기한테 들어갈까봐 겁이 나서 뒤로 물러서고 제 차례가 왔는데 그때 이제 제가 기도를 많이 하니까 맨날 뭐 밤새도록 부르짖어 뭐 처리하고 뭐 성경 붙들고 살고 막 이러니까는 내 안에 힘이 있는 거야. 마귀를 쫓아보기도 하고 기도하다가 쫓아보기도 했으니까 귀신 들린 사람 앞에 처음으로 귀신을 쫓는데요. 그냥 귀신아 떠나가라 이런 거 없었어요. 너 누가 제일 무섭니? 내가 이렇게 물었어요. 너 누가 제일 무섭니? 그랬더니 예수가 제일 무서워. 예. 누가 너 제일 무섭니? 이렇게 물으니까 예수가 제일 무서워. 귀신들한테 귀신을 쫓는 게 아니라 누가 제일 무섭냐고 물었어요. 제가. 저도 모르게 지혜가 그렇게 왔어요. 누가 제일 무섭니? 귀신 완전 도른 사람한테 누가 제일 무섭니? 그랬더니 예수가 무섭대요.
그래서 예수가 제일 무섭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귀신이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귀신 들린 사람 그 입으로. 그래서 제가 너 언제 들어왔니? 내가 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나 언제 들어왔어? 나 언제 들어왔는데? 그랬더니 내가 이 여자가 거의 저기 중년 넘어서 할머니 한 70 정도 된 사람 귀신 들어갔는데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상제물 먹을 때 내가 들어갔지. 그래서 교회 다니는데 <laughs> 우상제물 먹을 때 들어갔대요. 제사 음식 먹을 때 들어갔대. 동네 이웃 사람이 시제를 지내는데 그 시제 제사 지내는데 거기 가가지고 음식 먹을 때 내가 들어갔지 이래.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입에서. 그래서 귀신을 이제 쫓아내야 되는데 그래서 너 여기서 나가야 돼. 그랬더니 나 안 나갈 거야. 이래. <laughs> 얼마나 웃긴지 몰라. 나 안 나갈 거야. 나가야 돼. 그러니까 안 나갈 거야. 나 갈 데 없어. 안 나갈 거야. 나 절대로 안 나가. 여기서 살 거야. 안 나갈 거야. 그 여자 입에서 그래요. 절대로 안 나갈 거야. 그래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령할 때 너는 나가야 돼. 내가 그랬더니 명령하지 마. 나한테 명령하지 마. 얼마나 웃겨요. 명령하지 말래요. 자기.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령할 건데 너 나가야 돼. 그랬더니 명령하지 마. 제발 명령하지 마. 나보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내가 너 분명히 명령할 건 나가야 돼. 그랬더니 안 나갈 거야. 명령하지 마. 나보고 그래. 근데 내가 명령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일곱 길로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선포하니까 아, 그 소리를 질러요. 막 그러면서 나갈게 나갈게 그래. 근데 내가 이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니까 막 소리를 질러요. 나갈게. 그런데 안 나갔어요. 숨어 있어요. 어디 숨어 있는 줄 알아요? 귀신이? 너 숨어 있잖아. 안 나갔잖아. 그랬더니 어떻게 알았지? 이러고 그래요. 나보고. 어떻게 알았지? 그래. 너 숨어 있잖아 지금. 어떻게 알았지? 이러면서 빨리 나가. 그랬더니 명령하지 말라. 또 그래. 나간다고 하고 거짓말한 거예요. 안 나갔어요. 이 마귀가 안 나간 거예요. 나가. 그랬더니 다시 명령할 거니까 나가. 그랬더니 숨지 말고 나가. 그랬더니 명령하지 말래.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저주받고 더러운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그랬더니 아 하고 나간 척해요. 소리 지르고 아 하고 나간 척해요. 근데 안 나갔어요. 영으로 하면 제가 알아. 안 나간 거를. 너 여기 숨었잖아. 그랬더니 여기 이제 모가지를 딱 잡으면서 요 쇄골 있는데 딱 숨었어요. 마귀가. 너 여기 숨었잖아. 그랬더니 와 하면서 거품을 토하면서 나가는데요.
와, 그때 마귀랑 나랑 힘을 쓰는데요. 손을 대기 전에 명령했을 때는 이게 숨을 수가 있어요. 근데 아마 내 손에 검이 있잖아요. 딱 갖다가 숨은 대로 딱 들여대니까 와 하면서 거품을 토하면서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능력은 마귀를 쫓아내는 비결은 한번 마귀하고 붙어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다가 마귀하고 붙어봐, 기도할 때 여러분 철야하든 산기도하든 마귀하고 붙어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마귀하고 붙어서 막 싸워봐야 돼요. 싸워봐야지 마귀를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을 행할 수 있어요. 근데 마귀하고 붙어보지 못하면은 마귀 쫓는 능력 행할 수 없어요. 비결이 마귀하고 붙어봐야 돼요. 기도하다가 사탄이 공격하면 사탄하고 싸워서 이겨봐야 돼요. 이겨보고 계속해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계속 붙입니다. 마귀를. 계속 훈련을 시킵니다. 그게 능력, 저 마귀 귀신 쫓는 능력이거든요. 계속 귀신을 보내요. 그래가지고 막 계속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참 이 귀신 쫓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는데요. 귀신들을 붙이는데요. 그 또 쫓고 나면 또 쫓고, 그도보다 더 센 거, 더 센 거, 더 센 거 이렇게 갖다가 붙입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진짜 실질적으로 이제 현장에 나간 거랑 똑같죠. 영적으로 싸워서 기도로 이제 싸워보고 사람 속에 있는 진짜 들어가는 귀신하고 이제 싸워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이 감담이 약하거나 믿음이 약하면은 그 속에 있는 귀신을 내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다 귀신 내쫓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영적인 실력이라고 봐야 돼요. 영적인 노하우가 있어야 되고요. 한번 귀신하고 붙어서 싸워본 사람이 귀신을 내쫓지, 한 번도 싸워보지 못한 사람은 귀신 내쫓을 수 없어요. 이 귀신들이 얼마나 간교한 줄 알아요? 다 숨을 때 다 숨고 나간 척하고 안 나가요. 그러니까 맨날 똑같은 거예요. 귀신들에서는. 어디 가서 기도받았는데 뭐 괜찮은 것 같지만 또 집에 가면 똑같아요. 안 나갔어요. 숨어가지고 안 나가요. 그래서 정말 이게 참 신기하고 놀라운 게, 그래서 마귀를 쫓아내는 비결에 대해서 지금 목사님이 지금 간증하잖아요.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귀신하고 싸워보지 않은 사람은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사람 속에 들어간 귀신하고 부딪혔을 때요, 얼마나 그 영적인 두려움이 오는 줄 아세요? 거기에서 영적 담대함이 없으면요, 외로 그 사람에서 이쪽으로 촛대로 옮긴다 그러죠. 그 사람 그 집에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살만하다 해가지고 싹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어느 사모님이 자기가 귀신 쫓는 능력, 이제 귀신하고 이제 기도하다가 싸워서 이제 몇 번 이겼다고 해서 자기가 귀신 쫓는 능력을 받은 줄 알고 귀신 들린 사람을 안수하다가 자기한테 그 귀신이 옮겨갔어요. 아, 여기가 더 편하겠다. 이쪽보다 이 집이 더 편하겠다 해가지고 싹 들어갔는데요. 미쳐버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무서워요.
그래서 그 귀신도 집을 옮겨버린다니까. 쫓으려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은 믿음이 분량이 요거밖에 안 돼. 능력도 없는데 귀신을 쫓아가. 이게 왜냐면 그 귀신이 들어가 있던 자리에서 이쪽으로 옮겨버린다니까. 그래가지고 귀신 들어가가지고 그냥 미쳐버린 거야. 근데 그 사람은 낫어요. 지가 쫓으려고 한 사람은 낫고 그 사람이 그 이쪽으로 들어간 거야. 쫓는 사람한테로 옮겨갔어요. 집으로 옮겨버렸어요. 나가가지고 이쪽으로 옮겨버린 거예요. 들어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은 그 귀신 쫓은 사람은 낫는데 저기 고치려고 귀신 들어간 사람 기도를 해줬는데 그 사람한테 나간 귀신 이쪽으로 집으로 옮겨가지고 정신 이상자가 된 거죠. 그래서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그래서 부흥강사들도 전체 안수를 하다가 쓰러져서 기절하는 사람도 있어요. 귀신 들어가가지고. 부흥강사 목사님들도 그런 게 있거든요. 막 안수하다가 귀신 들어간 사람 안수하다가 그냥 귀신이 그 집에서 나와가지고 그쪽으로 강사 속으로 들어가니까 그냥 쭉 뻗어버리는 거예요. 갑자기 그냥 뭐가 귀신의 영체가 들어오니까. 그래서 얼마나 이게 위험한지도 몰라요. 귀신 쫓는 게. 저도 지금까지 좀 부흥강사 사역을 하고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람 귀신도 쫓아봤지만 굉장히 그거에 대한 그 아주 영적인 그 힘, 담대함, 영역이 하나님의 그 귀신을 쫓아내는 그 영권에 강하지 않으면은 안수하는 노하우가 있어야 돼요. 한번 싸워봐서 내가 힘이 딸린다 그러면 슬쩍 비켜요. 저도. 그 싸우려고 하지도 않아요. 그냥 내버려둬요. 그냥. 그 내쫓으려고 하지 않아요. 내가 힘이 딸릴 때는 그 귀신 내쫓으려고 하지 않아요. 알면서 그냥 내버려두는 거예요. 다 내쫓을 것 같죠? 절대 안 내쫓아요. 저도. 다 귀신 들린 사람 무조건 다 내쫓지 않아요. 은사 있다고 해서. 안 내쫓아요. 내버려둬요. 그냥. 내가 영역이 딸리든가 힘이 딸리든가 그 사람이 믿음이 분량이 딸려서 귀신도 비웃고 하나님에 대한 예의도 없고 하나님에 대한 그 감동도 없고 주의 종에 대한 감동도 시키지 않을 때는 내가 왜 힘써서 뭐하러 내가 귀신 쫓아줄 필요가 있나, 내가 이렇게 힘 딸려가면서 귀신하고 싸울 필요 있나 하고 별로 그냥 하다가 말아요. 싸우다가 말아요. 귀신 내쫓지 않아요. 그냥 내버려둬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비밀을 내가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다 공개를 하는데요. 다 귀신 쫓아주는 건 아니에요. 이번에도 우리 부흥회 때 성도에서 이렇게 사탄이가 뱀이 나갔다 그러는 간증 내보냈잖아요. 그만큼 저를 감동시켰기 때문에 제가 싸운 거예요. 저를 감동시키고 아주 작은 것부터 진짜 감동을 시키더라고요. 정말 너무너무 나를 감동시키는데 거기에 감동에 내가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지가 먹는 거 그냥 다 갖다 나한테 그냥 입에 넣어주고, 아우 진짜 너무너무 그 아주 사랑을 그렇게 사랑스럽게 나를 감동시키더라고.
홍삼 따라다 주고 염소 따라다 주고 그냥 너 네 아버지가 엄마 다 훔쳐왔지 너 목사님 준다고 내가 막 이러긴 했는데 아니에요. 다행히 엄마 아버지가 염소도 안 맞고 홍삼도 안 맞아서 나 먹으라는 거예요. 근데 지 안 먹고 나를 계속해서 막 시간만 나만 보면 그냥 막 딸코다가 막 먹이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감동을 안 받겠어요. 근데 영적으로 사탄이 들어가는데 그런 감동에 내가 힘을 내가지고 그 사탄이를 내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은사자도요, 감동에 따라 귀신 쫓지, 그걸 귀찮은 존재하고 싸울 필요가 없거든요. 마귀하고 사탄이하고 귀찮은 뭐 그 영적 싸움해서 뭐 그게 큰 적을 하겠다고 맨날 뭐 귀신만 쫓아주고 뭐 사탄만 쫓고 있겠어요? 근데 뭔가 힘이 일어났을 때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종을 감동시키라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감동시키라고. 절대 그냥 나가지 않아요. 대신 싸우는 건데 그냥 나가지 않아요. 감동시킬 생각 없고 하나님 앞에 감동시킬 생각 없고 주의 종 감동시킬 생각 없고 귀신 나가기를 기도받으려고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정말 정말 이게 싸운다는 게 그 대신 싸우는 건데요. 그냥 어떻게 여러분들 평가할지는 모르지만 저는 제 감정 솔직하게 지금 간증하는 거거든요. 솔직한 감정, 솔직하게 아주 그 내가 느끼는 대로 지금 간증 내보내는 거거든요. 여러분 입장 대보세요. 여러분들이 귀신 쫓았는데 그 귀신하고 맨날 싸우고 싶겠어요? 귀신하고 사탄하고 싸우고 싶겠어요? 그래서 그 영적 싸움은 그게 얼마나 싸울 때 머리 아프지요. 어? 그거하고 싸울 때 우리를 치거든요. 치기 때문에 그 공격을 받을 때 그냥 눈을 칠 때 눈이 그냥 빠지는 것 같지, 머리를 칠 때 머리가 깨지는 것 같지요. 가슴을 칠 때 가슴에 통증이 있죠. 이 귀신하고 싸울 때, 사탄 싸울 때 그거 고스란히 이게 싸울 때 그 느끼는 영적인 그거 보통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영이 막 반대로 막 돌아갈 때는 막 영을 제자리 잡느라고 막 성경 읽고 찬양해야 되고 막 영적 싸움이고 보통 아니거든요. 한바탕 하고 나고는. 한바탕 하고 나면은 계속 이것들이 약이 올라가지고 계속 공격을 하거든요. 지네 내쫓으려고 그랬다고. 막 그날 밤에는 막 이제 섣불리 마귀들하고 섣불리 사탄들하고 싸웠다가는요, 공격은 며칠씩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나에게 힘을 실어주지 않고 감동을 주지 않고 정말 정말 영역을 발사할 정도로 그런 감동이 아니고는 싸우기 싫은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귀신 마귀를 쫓아내는 비결에 대해서 여러분 간증했는데요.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마귀들하고 싸운다는 게 그게 쉽지는 않다는 거죠. 사명이긴 하지만은 그게 굉장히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그게 정말 그 사명이긴 하긴 하지만은 싸움에 고통이 있거든요. 싸움의 고통. 흔적이 있어요. 흔적. 마귀하고 싸워도 우리가 사람하고 싸우는 거하고 사람하고 때리고 싸우면 멍든 것처럼 영적 세계에서도 그것들하고 싸우면 영적인 충격을 받고 육체적인 충격을 받게 돼 있어요. 치고받고 싸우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마귀를 쫓아낼 때. 그렇기 때문에 그냥 대신 싸워주기를 바라면 안 돼요. 힘을 실어줘야 돼요. 정말 여러분 믿음의 힘을 실어줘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의 힘을 실어줘야 되고, 여러분들도 기도하면서 힘을 실어줘야 되고, 감동시켜야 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이렇게 큰 힘을 실어주지 않으면 누가 대신 나가서 싸우겠어요? 용기 있게 싸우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마귀, 귀신, 사탄 들린 사람들이 가족이 인색하고 하나님 앞에 인색하고 죄종한테 엄청 인색해요. 그렇게 잘할 것 같죠? 의외로 은혜 있는 사람들이, 아무 조건 없는 사람들이 더 잘해요. 죄종들한테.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는 맨날 축복 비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마귀 들어간 사람들, 가족이나 또 본인이나 또 이런 사람들은 그 마귀가 좋아하게끔 강팍하게 만듭니다. 죄종한테도 강팍하게, 하나님 앞에도 강팍하게, 본인 자신도 강팍하게, 마귀가 안 나가게끔 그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게 마귀 쫓아내는 비결에 하나 걸리는 게 그거에 있어요. 강팍하게 만든다. 죄종을 강팍하게 만들고 성령님을 움직이지 않게, 성령님을 감동시키지 않아 강팍하게 만들고, 죄종이 기도해서 싸워서 그거를 쫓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은 큰데, 그 믿음의 행함을 보면 상대와 싸울 수 있는 그 능력 있는 목사님이 강팍하게 만드는 그 행실에 절대로 마귀랑 싸우려고 하지 않죠. 여러분 오늘 마귀를 쫓아내는 비결에 대해서 은혜 받으셨나요? 영의 세계를 그대로 목사님이 느낀 거, 사역에 느낀 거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는데, 여러분 그대로 그냥 은혜 받았으면 참 좋겠어요. 이거를 이렇다 저렇다 편견하고 판단하고 문자로 저기 댓글로 조롱하고 그러면은 굉장히 목사님들 감정이 상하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거 간증하고 이런 거 영적인 누를 느꼈던 거, 체험했던 거, 사명 가운데서 경험했던 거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간증으로 공개하잖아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신앙적으로 이익되라고 제가 이렇게 과외하는 것처럼 간증 내보내잖아요. 사명이기 때문에. 제가 목사님이 경험했던 거 이거 사명이기 때문에 내보내거든요.
그래서 사명자들을 여러분들은 쉽게 모든 것을 하려고 하는데 사명자들의 고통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오늘 이 간증을 은혜로 받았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아, 사명자들의 고통이 있구나. 아, 그냥 싸우는 것이 아니구나. 사람하고 치고받고 때리고 공격하고 막 이게 그냥 육적으로 싸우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마귀 쫓는 비결에서 여러분들도 마귀를 한번 쫓아보시고 능력을 한번 행해보시고 귀신하고 사탄하고 한번 싸워보시고 붙어보시고 실질적으로 한번 사람 속에 들어간 사탄과 귀신하고 한번 붙어봤을 때 그 은사의 능력에 대해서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귀신 쫓는 그 능력을 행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사역을 하는 건지 느껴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간증에 은혜 받으셨는지요? 여러분 은혜 받으셨다면 정말 느낀 거, 감정 느낀 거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정말 영적으로 무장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새 댓글 많이 안 다시는데 요새 선거 앞두고 또 부활절, 고난주간 이런데 여러분들이 간증 올려도 아무 소리 없고 조용하면은 아, 이거 간증과 설교가 은혜가 안 되나 이러면서 의욕이 떨어지면서 방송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이거 녹음하고 싶지가 않아. 그래도 뭔가 이렇게 댓글을, 응원의 댓글을 이렇게 달아줘야지 목사님이 이게 자꾸 자꾸 녹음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고 싶은데 가만히 조용하고 그냥 또 어쩌다 하나씩은 또 약 올리는 비판적인 거 있잖아요. 어? 헐 그런 게 어딨어 이러면서 뭐 이렇게 약 올리는 거 있더라고요. 분명히 있기 때문에 성경에 있고 경험을 했기 때문에 내보내는 거기 때문에 참 은혜 받았으면 좋겠는데 가끔씩 가다 목사님 약 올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막 의욕이 떨어져가지고 녹음하기 싫고 간증하기 싫고 간증 내보내기 싫고 막 이럴 때가 있어. 은혜 사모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그런 혹가나 하나씩 쌀밥에 뉘 하나씩 나올 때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 그 밥 뒤에 쌀밥에 뉘 있다고 그 밥 안 먹지 않는다 이렇게 저에게 용기 줘서 방송을 하긴 하는데 때로는 그렇게 걸릴 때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간증 이게 마귀를 쫓아내는 비결 여러분 은혜 받으셨다면 댓글도 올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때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마귀를 쫓아내는 권세도 있어야 됩니다. 은혜 받으셨는지요? 꼭 댓글 달아주시고 목사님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 한번 마귀도 한번 쫓아보시고 공격하는 마귀를 쫓아보시고 또 가족에게 들어간 마귀가 있다면 여러분 한번 쫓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가면은 여러분들에게 마귀 쫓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능력을 한번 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산마루무지개 성도들이 마귀에게, 귀신에게, 사탄에게 공격을 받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아버지 기도로 싸우다가 포기하지 않고 아버지 끝까지 이겨서 하나님 아버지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